소그룹 인도자 가이드를 시작합니다. 이번 주 설교는 본문이 요한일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고요. 제목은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입니다. 먼저 일 번 나눔을 보겠습니다. 믿음과 사랑은 결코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사랑 안에 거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기적으로 살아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이 너무 크고 놀랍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지 혹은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봅시다. 일 번 질문이 이야기하듯이 믿음과 사랑, 하나님을 믿는다, 우리가 구원 얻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사랑과는 결코 분리될 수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믿음과 사랑이라는 것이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고 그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거하고 있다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변화는 결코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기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 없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거한다는 것이고 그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고 놀랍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아 누릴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거한다면 우리는 결코 이기적인 삶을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우리가 믿음이 있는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가에 대한 증거로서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져 생명으로 들어간 것을 알게 된다, 확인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사랑하지 않는 자는 그냥 뭐 적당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는 여전히 사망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거듭나지 않은 것이다 라고 증언한 거예요. 그렇다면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는 어떻게 이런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지, 나의 어떠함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그 사랑을 누림으로 우리는 어떻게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지 작은 것부터 우리의 삶의 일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서, 혹은 가정에서, 직장에서 나는 이기적인 태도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기적인 태도가 아닌 섬김의 모습이 나에게 있는가를 돌아보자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모습이 없다면 그냥 체념하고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의 아주 작은 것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는 것도 좋은 예일 수도 있고요. 상대방을 배려하여 따뜻하게 말해주는 것도 좋은 예일 수 있습니다. 더불어 구체적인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가장 좋은 것은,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의 회복을 위하여 도와주는 것이죠. 그 영혼이 회복되기 위하여 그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게 우리가 도와주는 역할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 복음의 가치를 드러내는 일들. 사실 이것이 이기적인 태도로는 불가능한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형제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또 실천할 수 있을지 각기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깊고 또 구체적으로 이런 부분을 생각하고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 질문인데요. 이번 나눔은 가인이 형제였던 동생 아벨을 미워했고 그를 살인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답이 나올 수 있는데요. 더불어 성경은 모든 살인의 시작점, 그 살인의 동기를 사랑하지 않는 마음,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기적인 마음, 미워하는 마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기적인 마음 혹은 미워하는 마음이 가장 강하게 드러나는 영역이나 대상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묻고 있어요. 가인이 아벨을 죽였던 이유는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여기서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도덕적인 개념이 아니라 영적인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주님께서는요, 세상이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세상이 동일하게 너희도 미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보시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조금도 이상하게 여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인이 아벨을 죽였던 이유는 그의 행위가 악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고 도리어 그 아우는 그 행위가 의롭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경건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이 그를 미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요. 가인은 세상에 속하였기 때문에 세상에 속하지 않은 아벨을 미워했던 것이죠. 우리도 조금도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비아냥거리가 되고 조롱거리, 조롱을 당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미움을 당하기도 하고요. 반대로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경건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미움을 받지만 경건을 추구하지 않는 사람들끼리는 또 강력하게 뭉치게 되는 것 같아요. 교회는요, 경건을 추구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오히려 경건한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밀어낸다 그러면 교회는 급속히 세속화되고 말 거예요. 더불어 이어지는 질문이죠. 이기적인 마음, 내 안에 있는 이기적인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영역과 대상은 무엇인지를 묻고 있어요. 나의 소유일 수 있고요. 특별히 내 물질, 내 돈, 내 시간, 어, 나의 그 어떠함에 우리는 이기적인 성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사람에 대하여 이기적인 마음을 갖기도 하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 또 내 사람에게는 집착하고 많은 것을 내어주지만 반대로 타인, 나와는 상관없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무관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질문에서는 이기적인 나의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영역은 어디인가, 무엇인가, 또 그 대상이 있다면 무엇인가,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좀 돌아보아 스스로 부끄럽게 여기고 조금씩, 아주 조금씩이라도 이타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환경 속에서 이타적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나눔은요, 우리는 타락하여 결코 그 누구도 순전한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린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니까요. 그래서 이 땅에서 경험하는 사랑은 다소 차이는 있지만 조건적이며 계산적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명령은 결코 이런 불완전한 세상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죠. 그렇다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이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얻게 될까요? 이것을 가능케 하는 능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것일까요? 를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확실한 것은 우리 안에는 그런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우리를 향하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형제 사랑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꾸어 놓는 것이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어디 있다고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연스러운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도무지 참된 사랑을 흉내내기도 어렵고 사랑한다고 해봤자 고작 이기적인 사랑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그 참 사랑을 흘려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안에 참된 형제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고 경험하고 누릴 때 가능해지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신자의 형제 사랑의 원천을 말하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 말씀이죠. 본문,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말씀은 복음 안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사랑이 형제 사랑의 근본이 되고 원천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음을 깨닫고 복음 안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내어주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고 마땅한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사 장 십구 절에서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해요. 우리는 형제 사랑의 원천이 결코 우리 자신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나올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근거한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복음이잖아요. 복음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당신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그 사랑이 우리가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원천이 되는 것이고 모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타락하여 결코 그 누구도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사랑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우리에게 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런 참된 사랑을 명령하신 하나님, 가능성이 없는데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그 사랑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사랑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형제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실천하고 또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어, 이것을 가능하게 한 능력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모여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도 있는 것이죠. 이번 주간은 특별히 서로 사랑할지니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요한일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증거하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쳐 여러분이 섬기는 모든 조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